이번에 게임 트라이얼 기간 한정을 마음껏 즐기자. 개최. 게임 트라이얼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비하인드 더 프레임이라는 게임이고요. 가장 아름다운 경치라는 한글 제목도 있네요. 기간 한정 11월 20일부터 26일까지 하는 게임입니다. 근데 게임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찍 먹은 해봐야겠죠. 우리가 그 최근에 여러 가지 게임 중에 체험판으로 마음에 든 게임이 있듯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가입자 한정이기 때문에 온라인 가입 뭐 엄청 비싸지 않잖아요. 그거 다른 거 뭐 포켓몬 동숲 기타 등등 온라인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분은 무료로 즐길 수 있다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위치 온라인 가입자 한정 게임 트라이얼 개최 20일부터 26일까지 월요일 일요일 전체를 기간 한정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가입자 한정 이벤트 게임 트라이얼 온라인 가입자 한정이고요. 가장 아름다운 경치인 Behind the Frame로 결정되었습니다. 마지막 갤러리 출품작을 완성하는 이야기를 다루는 생생한 인터랙티브 픽션입니다. 라고 나와있네요. 편안하고 풍부한 경험을 원하는 속도로 즐길 수 있습니다. 눈부시게 빛나는 색상, 손으로 만들어낸 애니메이션, 감미로운 사운드 트랙으로 가득 찬 파노라마식 세계에 빠져보세요. 11월 20일 월요일에서 12시죠. 11월 26일 일요일 오후 5시 59분 12시는 이제 낮 12시죠. 게임 트라이얼 개시일부터 닌텐도 온라인 스토어와 닌텐도 스위치 본체인 닌텐도 e숍에서 비하인드 더 프레임 아름다운 경치 다운로드 할인도 실시합니다. 그러니까 유료로 구입할 때는 할인이 되고 이제 지금 체험판도 가능하고 할인 가능일은 12월 3일까지네요. 오케이. 4일 바로 전까지. 가장 아름다운 경치 8,770원, 8,990원 아니고요. 쇼피처럼 35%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요 게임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제가 솔직히 이거 녹화를 또 마이크로 끄고 <laughs> 왜냐면 낮에는 여러 가지 그냥 포켓몬 하다가 필요한 것만 해가지고 녹음을 해야 돼서 하루 종일 떠들 수는 없잖아요. 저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닌텐도 e숍 가셔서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으로 다운을 받아봐야겠어요. 다운을 받는 방법은 여기에서 되는 게 아니라 제가 헤맸어요. 여기가 아닙니다.
이쪽 부분이 아니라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이라고 써져있는, 이 영어로 써져있는 이 부분으로 가셔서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근데 저는 버벅이어가지고 되게 힘들었어요. 기다리느라. 왜 이렇게 늦게 뜨지? 그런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여기 가면은 있어요. 특전으로 나옵니다. 빨리 좀 떠라. 스위치 서버 왜 이럽니까? 여기 개최중 나오죠? 요걸 누르시고 게임 설명도 보고 바로 구입도 할 수 있습니다. 35% 할인 보이시죠? 저는 묻지도 따지지도 바로 <laughs> 다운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중간에 일시정지해서 플레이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기다린 시간 코코 보여드릴 수가, 코코 계속 울면서 저를 보챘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신 같아서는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좀 지난 다음에 바로 99%가 되는 기적을 여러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갑자기 1분이 남았다. <laughs> 다 됐어요. 됐어. 열심히 떠들었는데 몇 번이 떠들었는지. 소프트웨어 플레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우. 두근두근. 내가 직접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조이스틱으로 <laughs> 그릴 수 있지 않을 텐데 좀 걱정이네요. 들고 꺼내가지고 액정에다가 펜으로 <laughs> 해야 되는 거 아닌가나? 펜 타블렛을 스위치할 순 없잖아요, 아직. 실버 리닝 스튜디오. 이어폰을 사용하시면 생동감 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새 소리라든가 나무 소리나 바람 소리가 잘 들리나 봐요. 이 게임은 자동 저장 기능이죠. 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동 저장하는 중이라는 거죠. 화면을 터치하여 게임 시작. 해본 적 없으니까 새로 하기로 가겠습니다. 챕터 1.
색상은 보통 혼합해서 쓰죠. 자기 원하는 색상이 나오게 해야 돼가지고. 뭐야 저게 뭐 해야 되지? 하다가 클릭을 해봅니다. 그림의 노란색 부분이 어디더라? 이거 보고 따라 색칠하는 거 저 처음에 몰라서 뭐지? 그러면서 가방 그림인가? <laughs> 이상하네 그랬죠? 어허. 저게 뭘 나타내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원으로 이렇게 문질러 나와서
Alright.
이게 똑같이 색칠하는 겁니다. 근데 저 처음에 펜타블에서 해야 되나 <laughs> 싶어가지고 되게 헤맸어요.
Yeah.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거? 이거 보고? 하라는 거구나. 쓱싹, 쓱싹. 근데 하다가 현타가 와가지고 펜타블렛 연결되는 것까지 <laughs> 생각해봤는데 아니더라고. 위아래, 위아래. 오, 이렇게 저렇게. 많이 헤맸다는 거죠, 제 마음속으로. 잠깐. 많이 시도해봤지만 이번에 느낌이 좋아. 나는 느낌이 안 좋았다. 조이스틱으로 이거 칠할 수 있겠냐고. 나 펜타블렛 쓴 사람이 얼마나 답답하겠냐고, 이거. 이거 그리고 게다가 쏠리면 조이스틱이야, 이 녀석아. <laughs> 이걸 어떻게. 라고 주인공한테 따지고 싶지만 참았습니다. 유아니까 덮어씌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으로 덮어지기도 하겠죠.
Yeah.
잘못 그렸으면. 난 느낌이 안 좋았어. 너만 느낌이 좋은 거야. 주인공 너랑 나는 의식이 좀 달라요. 저봐, 저봐. 어그적거리는 거 보이시죠? 손. 보통 사람 저렇게 색칠 안 하거든. 어떻게 됐어요? 쿡 찍어도 됐어요? 저 조그만 부분. 설마 저게 맞나? 몇 번 확인해보죠. 이해할 수 없는 그림. 스케치가 너무 다른데?
Alright.
아니, 이게 너무 면적이 좁아가지고 힘들었거든요. 아, 주인공 저렇게 생겼구나. 왜 일본 애니 캐릭터 같아요? 미야자키 하야오 캐릭터 약간 고양이 눈 버전?
옷이 떨어졌네? 주워요. 예? 자주 쓰는 물 이름이 많은 색이 묻었지만 여전히 쓰기 좋다. 내 거야. 바닥 좀 안 닦니? <laughs> 농담이고, 이렇게 이게 옆으로 드래그해서, 아, 이게, 각도 조정이 되네요. 이렇게 이거저거 봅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클릭 뭐 그런 게임이에요. 클릭 계속 하는 거죠. 너무 조용한 것 같아. 음악을 좀 틀자. 여기 무슨 악기가 없는데요. 저기 지금 카세트가 하얗게 반짝이네요. 아날로그틱한 그래픽이 마음에 들긴 하네요. 그래픽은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바로 알아서 안 되죠. 열어야 되죠. 진짜 조작도 아날로그틱하다. 재생. 헤드셋 끼면 소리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음악은 틀었고 다음 뭐 할까? 그림 볼까? 그림 이쁜데요? 그림의 잡화 좀 특히 빨간 우산이 눈에 띄는데 뭐가 부족한 느낌이야. 일단 간판이 없고요. 자동차라든가 뭐가 부족한데? 그리고 불빛이 없어요. 저기 노란 불빛 같은 거 좀 집어넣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다음에 한번 하는 걸로 하고. 클릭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하나하나씩 그냥 돌아가면서 보는 겁니다. 이 게임은 신기한 게 그림 하나하나씩 채워가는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보니까. 뭔가 부족한, 계속 뭔가 부족하대요. 내가 봐도 횡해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사람이 있든가 뭐 동물이 있든가 뭔가가 부족해요. 초록밖에 없어. 날씨가 좋아. 그림 그리기 딱 좋은 아침이야. 그만 좀 얘기해. 빨리 그리기나 해. <laughs> 그런 느낌. 다 쓴 물감통에는 굳어버린 물감은 남아있다. 이거 녹여서 쓸 수도 있죠, 뭐. 뭐지? 유화물감에 기름이랑 뭐 해서 된다나? 하여튼 녹이는 그런 게 있는 걸로 알거든요. 황금빛으로 물든 보리밭에 서있는 이제 저기 스케치해보고 싶다. 저기 사람 그리려다 만 건가요? 뭔가 또 덜 그린 것 같아요. 저기도 사람이 없어요. 얘는 햇살 구석자리와 향이 진한 커피. 저기서 여유롭게 오후를 즐기고 싶어. 니네 집이랑 약간 비슷한데요?
사람들이 그러지.
Wow.
빌런이라고. 커피숍이. 라벤더가 가득한 산에서 산책하면 얼마나 좋을까. 저 아까 커피숍 계속 오래 앉아있었으면 스벅에서처럼. 여기까지. 너는 여유롭겠지만은 커피 사장님은 그림에 두 사람 나란히 같이 서 있다. 무슨 관계일까? 좋아하는 관계 딱 봐도 썸이거나.
응.
가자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노? 평소에 책 읽을 때 앉는 소파 물건들.
에?
상점의 타이틀이 무슨 의미를 나타내는 걸까? 약간 위에서 본 도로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글쎄요. 여자랑 남자 사이의 그건가? 저도 잘 모르겠다는 창문 프레임인가? 평소에 책 읽을 때 앉는 소파 물건들, 내 침실과 일상용품들. 아주 생활감이 많이 묻어있고 그러면서도 약간 프랑스 느낌이 들어서 좋네요. 영국이나. 언젠가 내 작품을 뉴욕에 전시할 수 있으면 좋겠어. 저기 뉴욕 아닌 것 같아, 딱 봐도. 아닌가? 맞나? 이혼 후에 엄마는 자기 사업이 있는 독립적인 슈퍼우먼이시다. 위에 액자는 아빠인데 클릭을 지금 그때 못했네요. 내가 좋아하는 소설책을 놔둔 곳이다. 이거는 편하게 읽어야지. 읽은 거 또 있나? 보통? 해바라기가 그려진 작은 박스 언제 있었지? 어? 아무것도 안 되네. 저 물감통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laughs> 어렸을 때부터 모아놨던 스케치 작품 나의 생각과 성장 과정이 그려져 있다. 내 꿈을 찾아가는 첫 발걸음 같은 몇 장의 연습 스케치. 오.
응?
어둡고 흐린 도시와 거리에 생기는 그림 너무 단조로운데. 그러게 자전거나 뭐 우산 빨간 우산이 안 들어가요. 빨간 우산이 쓰고 가는 거 아니에요? 비가 오는 거리면? 우산이 없어요. 다 우산 짝대기만 있어요. 흐리게. 우산을 좀 그려줘요. 비가 오잖아. 하여튼 그런 게 좀 부족하네요. 내가 뭔가 열심히 설명하고 있었는데 이때 주절주절 뭘 얘기했는지. 근데 뭐 야경이라서 막 불꽃놀이라든가 했으면 좋겠다고 뭐라고 했던 것 같아요. 밤에 비 오는 거리 약간 영국스러운 느낌 나고 멋스럽지. 하지만 영국에 살고 싶진 않아요. 여기까지.
응?
<laughs> 아가 나가라. 또 나갔네요. 뭐지? 엄마와 함께 찍은 사진. 그녀의 응원이 없었으면 꿈을 쫓을 용기도 없었을 거야. 뭐야, 밥을 할 수 있네요.
음흠.
아침 식사로 오늘의 힘을 충전하자. 계란 후라이. 계란이 콩다. 지글지글. 아, 여기 밥이 올려서 케첩만 해 먹어도 맛있는데. 간장 계란밥이나.
그래도 서양은 빵이죠. 아무래도. 빵 2개. 서양식 breakfast네요. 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계란은 그냥 먹고, 식빵은 이렇게 해서 치즈크림 같은 거 넣나봐요. 배부르다. 잘 먹었습니다. 나 저걸 부족한데. <laughs> 이분 날씬해서 그런지 괜찮나봐요. 그 정도로. 마감 시간에 가까워져서 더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하겠다면서 클릭이 안 돼가지고 제가 얼마나 애를 먹었는지 몰라요. 이거 좀 빨리 넘길게요. 계속 헤맸어. 드디어 드디어 뭔가 할 게 나왔어요. 잠깐만. 이력서 작품 빨리 완성해야 되고 나왔습니다. 이력서 어디서 왔는지 제가 계속 헤맸다고요. 여러분 헤매지 않게 제가 빨리 돌려드릴게요. 여기 막 헤매다가 저 컴퓨터 보게 된 거죠. 컴퓨터 잘 보이지도 않게 바로 밑에 있었어 이거. 아, 나 진짜. 이력서 작품 빨리 완성해야 되면 빨리 완성해라. 노트에 내 생각과 여행 다녔을 때 보고 들은 것이 적혀있다. 하나하나가 나에게 무척 소중하다. 자유사용하는 스케치북. 예전에 연습했던 그림이 많이 들어있다. 드디어 이력서 씁니다. 지난번에 이력서 작성하다 말았네. 언제적이야. 빨리 작성하자. 네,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디어 누구에게? 밥에게. 바란다. 이것을 이 편지가 를 찾기를. 네가 정말 나는 그래픽 디자이너다. 한 명의 and illustrator다. 일러스트레이터도 겸하고 있다. 아트 예술은 has 준다. 나에게 열정 모든 나의 삶의 모든 열정을 가르쳐 준다. 모든 열정이다. 바란다 너에게 consider 나를 써주기를. One of you 하나 너의 contacted consider 하나의 consider로 나를 써주길 바란다. 연락을 해주고 내년에 예술가들 바로 그럼 답장 아니 연락 바란다 뭐 그렇게 썼네요.
Alright.
아, 나 진짜 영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버벅이네요.
영국 울렁증 여기서 드러났군요. 커피도 마셔야 된다 그랬죠? 이력서 쓰고. 커피를 마시면서 그림 그리자. 그림 그리기 정말 싫은가 보다. 마감이 앞두니 이거저거 하면서 안 할라 그래. 커피 마신데 졸릴까봐. 정말 업무하기 싫은데 괜히 탕비실 들락날락거리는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재밌네. 자, 커피 메이커로 커피를 쭉. 다른 사람 손 좋은 거 쓰는데 이 사람은 아주 평범하게 쓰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야.
Okay.
이제 일을 해야겠, 드디어 일을 할 수 있겠네요. 일 더럽게 안 하는. 커피 마시면서 일을 해야지. 뭐 인스타 찍나 이 여자? 주인공 진짜. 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할아버지 무뚝뚝해서 말도 안 들어. 어르신은 언제나 반응이 없으시네. 그렇지만 그림 열심히 그려보자. 스케치 연습이나 볼까? 자기를 봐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오죽하면.
응.
정말 예쁜 그림이다. 그런데 어디서 본 것 같아. 이 그림이 모작인가요? 이거 드래그하면 그려집니다, 여러분. 그림 제가 그릴 필요 따위는 1도 없어요. 문지르면 그려져. 한번 해볼까요? 쓱싹 쓱싹. 이게 이렇게 지나가면 신기하게 그림이 생겨요. 아, 진짜 저런 능력이 있으면 난 진짜 화가할 거야. 홍대건 필요 없어. 내가 그냥 쓱쓱 하면은 알아서 완성이 되잖아요? AI보다 더 좋아, 저게. 저런 능력을 가지고 싶다. 깔끔하게. 어쨌든 그려졌다는? 어르신 집에 있던 그림 내 방에서도 비슷한 그림 본 적 있어. 혹시 이 사람 그려준 거 아닐까? 이 사람이 우리 엄마랑 사귀었던? 아니, 모르겠습니다. 거기까지는. 고양이가 갑자기 생겼네요. 룰러라고 아주 생겼네. 아직도 고양이를 못 찾는 거야? 여태껏 나를 의식하지 못하는 것 같아. 계속 그림만 그리시는 어르신이라. 여긴 아니고 여기만 부분적으로 스케치를 하셨네요. 그림 되게 잘 그리신다. 만화 작가분이 그림을 그리는 척하면서 그림 느낌 내려고 하신 건 아니죠. 만화가들도 데생은 연습하시겠지. 인체 구조나 인체 도형화, 원근감, 반사광, 시각적 여러 가지 테크닉들 배우셨겠죠. 아그리파도 스케치 한 번쯤 해봤을 테고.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그만 문제. 옆집에 있는 어르신 화가님. 반모 실화냐. 풍경화 유화 엄청 잘 그림. 항상 나를 못 보시고 계속 그림만 그리신다. 여기서 오랫동안 외롭게 사셨어. 어떤 사연이 있을까?
귀여운 우리 코코 같은 고양이가 있네요. 고양이가 나른하게 자고 있다. 그리고 고양이 못 그리지. 고양이 못 참죠. 그려줍니다. 쓱쓰리 싹싹 쓱싹싹 쓱싸리 싹싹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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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코코 궁뎅이. 고양이 저런 모습이 제일 좋은 게 궁뎅이가 잘 보이고 얼굴도 잘 보이고 그런 꼬랑지랑 발도 귀엽잖아요. 동그랗게 말고 있으면 너무 귀엽더라. 궁뎅이 만지고 싶어. 어르신의 늙은 고양이. 아, 궁뎅이 빵빵해. 아, 죄송해요. 제가 고양이 엉덩이 성애자라. 결국 그런 의미로 <laughs> 하는 얘기가 귀엽다는 거지. 아, 그렇죠. 아, 커피 마시고 싶다. 저도 꺼내고 싶네요. 이제 또 뭘 해야 될지 좀 한참 헤맵니다.
All right.
그림 그려줬는데 안 그려요. 근데 아무리 봐도 제가 봐도 노랑 물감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또 한참 헤매죠. 헤매는 거 여러분 패스해드릴게요. 이상한 거 막 헤매다가 엄청 헤맸어, 이거. 너무 열받았어. 이때 엄청 열받았어요. 이렇게 많이 헤맸다고 내가. 마감 시간이 가까워졌는데 왜 열심히 안 그리고 있냐고 나 진짜. 그림 하나하나 다 클릭해보고요. 천정도 클릭해보고요.
Oh.
결국 그림 안에서밖에 해답이 없다는 거를 알아가지고 다시 한번 설정을 바꿨어요. 여러분도 설정 바꾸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바꿨더라? 이때 말고요. 이때였나? 아니야, 이때는 아니었던 것 같아. 여기서 모션 컨트롤이 꺼지면 켜지면 하니까 좀 진행이 되더라고요.
Hey.
여기 보니까 붓이 딱 켜지죠. 찾았다. 그 그림과 비슷한 게 이 그림이구나. 하지만 어디가 다른 것 같네. 전 답을 알지만 얘기하지 않을게요. 한번 그 그림을 노트를 열어서 봐라. 과거의 나요. 그냥 무조건 찍어 바르지 말고요. <laughs> 그 이상하게 찍었어. 누르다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노트를 보겠죠. 아, 저 노란색 <laughs> 너무 잘 보여. 노란색 해였네.
이렇게 하면 신기한 게 동그랗게 그려집니다. 여러분. 제가 못 그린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laughs> 하는 거라고.
Huh?
그림 뒤에 뭐가 눌려서 뭐야 이게? 제이 해바라기 편지. 해바라기가 가져다준 영감. 제이. 그림 뒤에 제이라고 서명한 쪽지가 숨어있어. 제이는 누굴까? 내 기억이 없는데. 엄마가 젊었을 때 다른 남자랑 알콩달콩 했나 보지.
Oh.
조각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쉽죠? 단 세 조각. 딱 봐도 어디가 어딘지 알 것 같은. 이게 맞는데 조금 노트에 맞게 해줘야겠네. 스크랩북 개념이니까. 오케이. 자리 잡고요. 이 그림 방안 어디선가 본 것 같아. 저거잖아, 저거. 화판같이 생긴. 상대 그려진 그림이 해바라기 그림이랑 똑같아. 두 개의 물건이 무슨 연관이 있나? 그래서 나는 그냥 클릭이 돼요. 클릭이 왜 되지? 그러면서 잘못 클릭할까 봐 봤더니 아, 여기 그 마름모꼴로 이렇게 돼 있네요. 가운데랑. 오케이. 이렇게 하면
Huh?
물감이 나. 걸렸다. 근데 내가 언제 여기 놓지? 초록색 물감. 대자연을 대표하는 색이자 만물을 소생함을 뜻한다. 라고 써있었죠. 아마
Alright.
이제 전시작품을 계속 완성하자.
Alright.
초록색 어디였더라? <laughs> 노트 봐야 돼 또. 나 그거 못 기억해. 내가 스케치한 건 다 있네. 이게 약간 T자 모양인데 중앙은 비어져 있고 옆에 길게 아래로. 아, 이제 잘해 이거. 그림 별것도 아니구만. 나도 바로 그냥 홍대를 입시를 너무 늙었나? 야간 데가 없네.
Oop.
농담이야 농담! 아, 취미로 하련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요 부분 아래로 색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잘했어. 완벽해. 나란 녀석. 나란 여자. 정말 잘 그리는 것 같아. 그리고 그려도 재미있는 그림이야. 이번에는 명작이 탄생할 때 초초 명작. 나중에 반고흐처럼 유명해질까 봐 겁나는군. 오후의 햇살에 흰눈을 뜬 그가 길 건너편에 있는 그녀를 문득 보게 됐다. 드디어 할아버지가 그 순간 머릿속의 영감이 파도처럼 밀려와 멈춰있던 무엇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할아버지 시점이네요.
오. 햇살을 찾는 해바라기가 여자의 캔버스에 활짝 피어났다. 햇살이 그가 그린 들판에 옅은 주황색의 빛을 비추었다. 이거 할아버지가 젊었을 때 그려준 건가? 설마? 햇살을 찾는 해바라기가 여자의 캔버스에 활짝 피어났다. 똑같은 얘기죠? 그만 헤매라. 뭐 클릭할 거 없나 둘러봐야겠네요. 이 방도. 할아버지 방 좀 둘러봐요. 이제 더 이상 답이 없어. 둘러보기 시작했죠. 방 안이 너무 휑하네. 남자 방이라 그런지. 여기다 뭐가 걸어놔야 될 것 같고. 작업실이네요. 딱 집에 박혀서 작업만 하시는 하얀 도화지는 추억과 감정에 물들기를 기다리고 있다. 고양이다! 작사가 고양이 빨리 보여줘. 숨 막힐 것 같아. 고양이 매니아. 주황색과 흰색을 섞인 고양이가 기지개 켜고 있다. 시간이 순간 멈춘 것 같다. 그림이 멈춰있는데 슉? 그림마다 또 어떤 뒷이야기가 담겨있을까? 이것으로 챕터 1이 끝났습니다. 챕터 2. 챕터 2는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요. 조금 보다가 말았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뭔가 물감을 발견한 것 같아. 이건 다음 예고편. 어떻게 물건이 다 어지러워졌어. 어떡하지? 저 발자국 보면 딱 답이 있어. 개 아니면 고양이잖아. <laughs> 발가락 개수가 다른가요? 개랑 고양이랑? 고양이 4개 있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 이번 주 일요일까지니까 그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 다시 한번 드릴게요. 뿅!